사랑하는 대운신녀 채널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년 뱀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여름의 무성한 기운 속에서 한평생을 탁월한 지혜와 놀라운 적응력으로 채워오신 여러분의 삶은 안녕하신가요? 저는 여러분의 깊은 운명을 읽고 대운의 길을 열어드리고픈 대운신녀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년에 태어나신 뱀띠 여러분은 타고난 총명함과 뛰어난 재능, 그리고 강한 책임감으로 삶을 이끌어오신 분들입니다. 마치 맑고 차가운 겨울의 물이 단단하고 예리한 금의 기운을 품고 있는 것처럼 겉으로는 온화하고 유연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누구보다 깊은 지혜와 놀라운 통찰력을 지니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존재는 한평생을 통해 쌓아 올린 깊은 지혜와 덕망으로 많은 이들에게 존경과 귀감이 되었을 것입니다. 때로는 묵묵히 희생하며 주변을 보듬으셨고 때로는 예리한 직관으로 문제를 해결하셨을 겁니다. 여러분의 삶은 그 자체로 하나의 귀하고 아름다운 여정이었습니다. 세월의 깊이만큼이나 단단해진 여러분의 삶의 여정은 그 자체로 이미 훌륭한 길입니다. 거침없이 달려온 지난 세월 속에서 수많은 경험과 깨달음을 얻으셨을 텐데요. 그 시간들이 쌓여 여러분만의 단단한 내공과 원숙한 지혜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때로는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마음 졸일 때도 있었겠지만 여러분은 언제나 특유의 지혜와 강한 의지로 다시 일어서는 뛰어난 회복력으로 스스로의 길을 개척해 오셨습니다. 그 고귀한 지혜와 용기에 저는 진심으로 깊은 존경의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의 삶은 마치 기름진 옥토처럼 견고하며 늘 새로운 것을 배우고 발전하셨을 겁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는 든든한 버팀목이자 현명한 조언자가 되어주셨을 겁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미소 한 조각이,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되고 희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지나온 시간의 무게만큼 깊어진 여러분의 눈빛 속에서 저는 앞으로 다가올 희망찬 미래를 봅니다. 늘 여러분 곁에서 신성한 기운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드리고픈 마음 가득합니다. 대운신녀 채널이 여러분의 대운을 여는 길에 함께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실어주세요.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저의 대운의 기운을 듬뿍 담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년 뱀띠 운세 총론 변화와 성장으로 결실을 맺는 달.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년생 뱀띠 여러분은 타고난 총명함과 뛰어난 재능, 그리고 강한 책임감을 지니고 계신 분들입니다. 항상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묵묵히 자신의 뜻을 이루어내는 것이 여러분의 큰 장점이죠. 마치 맑고 차가운 겨울의 물이 단단하고 예리한 금의 기운을 품고 있는 형상과 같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굳건한 신념과 강한 의지를 바탕으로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펼치시는 분들임을 의미합니다. 쇠는 결단, 지혜, 풍요를 상징하며 물은 지혜, 유연함, 적응력을 의미합니다. 즉, 여러분은 뛰어난 통찰력과 강한 의지를 겸비하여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동시에 꾸준한 노력으로 현실적인 성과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지니고 계십니다. 사화는 예리한 직관과 통찰력을 품고 있어 여러분이 어떤 일을 시작하더라도 뜨거운 열정과 추진력으로 좋은 결실을 맺는 능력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계수는 사화에게 상관의 기운이 되어 여러분의 창의적인 재능과 뛰어난 표현력을 더욱 강화해줍니다. 이는 마치 아름다운 보석이 우아한 자태로 자신의 매력을 뽐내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특유의 신뢰감과 분석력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합리적인 판단으로 사람들을 이끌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들어서는 갑신월월의 기운을 주목해야 합니다. 갑은 큰 나무이고 신은 금입니다. 하늘을 향해 힘차게 뻗어 나아가는 큰 나무는 계수인 여러분에게 편재가 되어 재물운을 가져다주며 신금은 계사년의 사화인 여러분에게 비견견이 되어 든든한 협력과 강한 추진력을 가져다줍니다. 편재는 때로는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굳건한 계수인 여러분에게는 오히려 목표 달성을 위한 강력한 추진력이 됩니다. 비견은 경쟁과 협력을 의미하며 이달에는 특히 협력을 통한 성장이 두드러질 것입니다. 즉, 이번 달은 여러분의 굳건한 내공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통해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으며 동시에 안정적인 재물운과 결실을 거둘 수 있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지혜롭게 나아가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운세 전반적인 흐름. 이천이십오 년 팔월은 계사년 뱀띠 여러분에게 도전과 성장의 기운이 교차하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양력 팔월 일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 이어지는 음력 윤달 유월에는 평소보다 예상치 못한 변수나 계획의 지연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섣부른 판단보다는 관망하는 자세와 유연한 대처가 중요합니다. 마치 잠시 멈춰 서서 뿌리를 더욱 깊게 내리는 나무처럼 신중하게 때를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기존에 추진하던 일은 꼼꼼하게 점검하고 혹시 놓친 부분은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 기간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계획을 다듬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윤달이 끝나는 팔월 이십삼일 이후로 미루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 기간은 마치 다음 도약을 위한 준비 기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 깊이 고민해보는 성찰의 기회로 삼으세요. 이 시기의 지연은 오히려 더 큰 성공을 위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특히 팔월 이십삼일, 음력 칠월 일일인 갑신월 갑자일부터는 기운이 더욱 명확해지고 활기차게 바뀔 것입니다. 하늘을 향해 솟아오르는 갑목의 기운은 여러분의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새로운 지식을 북돋아주고 날카로운 신금의 기운은 여러분의 창의적인 재능과 좋은 운을 강화해줄 것입니다. 이때부터는 그동안 준비하고 다져왔던 것들을 본격적으로 실행에 옮기기에 좋은 시기가 됩니다. 마치 새로운 아이디어를 현실로 구현하듯 적극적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탁월한 직관력과 뛰어난 추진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이달은 여러분의 내면의 힘을 기르고 외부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한 발짝 물러나 상황을 관망하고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재물운과 직업운에서는 새로운 기회를 적극적으로 모색하는 데 집중해야 하며 인간관계에서의 소통과 배려도 중요합니다. 뱀띠 특유의 굳건함과 리더십을 잘 발휘하되 때로는 겸손한 자세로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관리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재물은 새로운 기회와 꾸준한 결실. 팔월의 재물운은 전반적으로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여 재물을 상승시킬 수 있는 달입니다. 갑신월의 갑목은 계수인 여러분에게 편재가 되어 책임을 동반하는 재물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큰 재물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가져다주며 신금은 계사년의 사화인 여러분에게 비견견이 되어 여러분의 뛰어난 재능과 노력으로 안정적인 재물을 얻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곧 여러분의 뛰어난 분석력과 지혜로운 투자가 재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기존에 투자했던 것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거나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부업을 통해 재산을 늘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편재의 기운은 다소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으므로 지나친 욕심은 금물이며 신중한 판단과 철저한 조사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장기적인 안목을 가진 투자나 안정적인 자산 관리에도 꾸준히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부동산, 주식, 펀드 등 다양한 투자처를 신중하게 검토하여 분산 투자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고정적인 수입 외에 추가적인 수입원을 찾아보는 것도 긍정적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하는 시기이므로 용기를 가지고 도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다만 윤달 기간에는 금전적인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니 충동적인 소비나 무리한 투기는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소문만 듣고 섣불리 투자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검증되지 않은 정보나 달콤한 유혹에는 현혹되지 않는 냉철한 판단력이 필요합니다. 급하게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 팔월 이십삼일 이후 갑목과 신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새로운 사업 기회나 투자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독창적인 재능을 활용하여 수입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구, 컨설팅, 강연, 예술 등 창의적인 활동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과 자산 관리에 더욱 신경 쓴다면 더욱 단단한 재정 기반을 다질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 심신 안정과 활력 유지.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무난한 편이지만 여름철 무더위와 환절기로 접어드는 시기이므로 꾸준한 관리와 활력 유지에 신경 써야 합니다. 물과 불의 기운이 강한 뱀띠는 신장, 방광, 심장, 소장 건강에 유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뜨거운 햇볕 아래 무리한 활동은 피하고 시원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나 과도한 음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을 섭취할 때는 신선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인스턴트나 가공식품 섭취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스트레스가 쌓이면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정신적인 안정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성 질환이 있다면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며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통해 몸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미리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뱀띠 특유의 굳건한 활력은 좋지만 과도한 활동은 오히려 피로를 누적시키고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적절한 휴식을 취하며 체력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활동하는 것은 피하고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함께 명상, 요가, 자연 속 산책 등 정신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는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을 통해 몸의 회복력을 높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하여 숙면을 취하도록 노력하세요. 자신의 몸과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팔월 건강운의 핵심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하며 취미 생활이나 긍정적인 생각 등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학업운 통찰력 발휘와 새로운 탐구. 직업운은 여러분의 뛰어난 통찰력과 창의력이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갑신월의 갑목은 계수인 여러분에게 편재가 되어 도전과 책임을 가져다주며 신금은 계사년의 사화인 여러분에게 비견견이 되어 든든한 협력과 강한 추진력을 가져다줍니다. 이는 곧 현재 맡고 있는 업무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과감하게 추진하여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연구개발, 기획, 컨설팅, 교육, 예술 등 창의성과 분석 능력이 필요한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빠른 실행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새로운 도전이나 직책 제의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기회를 살펴보세요. 여러분의 적극적인 태도와 현명한 문제 해결 능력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직을 고려하고 있다면 신중하게 접근하되 좋은 제안이 있다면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만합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직관력을 바탕으로 과감하게 도전한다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고 새로운 기술이나 트렌드를 익히는 데도 좋은 시기입니다. 온라인 강의, 세미나 참석, 전문가와의 교류 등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강화하는 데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학업에 있어서도 새로운 분야에 대한 탐구나 깊이 있는 연구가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어학 공부나 전문 기술 습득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온라인 강좌나 전문가 멘토링 등을 통해 지식을 확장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배움에 대한 열린 자세가 큰 성장을 가져올 것입니다. 다만 윤달 기간에는 급한 결정을 피하고 충분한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데 집중하세요. 팔월 이십삼일 이후부터는 여러분의 능력을 적극적으로 제시하고 동료들과 협력하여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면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관계운 포용력과 긍정적 영향력. 인간관계에서는 여러분 특유의 포용력과 긍정적인 영향력이 중요한 달입니다. 갑목의 기운은 대인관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새로운 인연을 만들거나 기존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원활해지고 여러분의 활기차고 따뜻한 에너지가 주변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새로운 모임이나 동호회 활동을 통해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의 뛰어난 통찰력과 현명한 조언으로 사람들의 신뢰를 얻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룹 활동이나 봉사 활동에 참여해보는 것도 좋은 인연을 만들고 에너지를 얻는 방법이 됩니다. 뱀띠는 기본적으로 활발하고 사교적인 것을 좋아하므로 이러한 장점을 살린다면 더욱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자신의 의견을 너무 강하게 주장하거나 다소 충동적인 모습으로 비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리고 겸손하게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신금의 기운으로 인해 때로는 경쟁적인 상황이 발생하거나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감정적인 소통보다는 합리적인 대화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친한 지인들과의 관계에서는 작은 오해가 큰 갈등으로 번지지 않도록 대화와 이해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공감하는 자세를 보여준다면 더욱 신뢰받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는 따뜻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부모님이나 자녀들과의 소통을 통해 서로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년 뱀띠에게 기운을 가져다주는 띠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년 뱀띠 여러분에게 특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기운띠는 바로 닭띠, 소띠 그리고 원숭이띠입니다. 뱀띠와 닭띠와 소띠의 삼합관계. 명리학에서 삼합은 세 가지 기운이 모여 강력한 에너지를 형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뱀띠의 사화는 닭띠의 유금 그리고 소띠의 축토와 만나 강력한 금국을 이룹니다. 오행상 토는 금을 생하고 화는 금을 생하는 상생관계이므로 뱀띠의 지혜가 닭띠의 진취성과 소띠의 민첩함을 만나 큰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길한 관계입니다.
이들 띠와의 관계에서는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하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으니 협력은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특히 사업 파트너나 동반자로서 이들 띠를 만난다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더욱 큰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와 뱀띠의 육합관계 명리학에서 육합은 서로 끌어당기고 조화를 이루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원숭이띠의 신금과 뱀띠의 사화는 서로 육합을 이룹니다. 오행상 화가 금을 극하는 상극 관계이지만 동시에 합을 이룸으로 서로에게 도전이자 성장의 기회가 됩니다. 원숭이띠의 성실함이 뱀띠의 민첩함을 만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어려운 문제도 현명하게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함께 성장하는 관계가 됩니다. 친구, 동료, 연인 관계 모두에서 좋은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발전적인 자극을 줄 수 있는 관계입니다. 이들 띠와의 관계에서는 협력과 소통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으니 함께 일을 도모하거나 중요한 조언을 구해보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년 뱀띠에게 상극이 되는 띠. 반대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년 뱀띠 여러분이 다소 주의해야 할 상극띠는 돼지띠입니다. 돼지띠와 뱀띠의 충관계 명리학에서 충은 서로 대립하고 부딪히는 기운을 의미합니다. 뱀띠의 사화와 돼지띠의 해수는 서로 충하는 관계입니다. 오행상 화가 수를 극하는 상극관계이며 서로 강하게 부딪히는 기운이 강하여 갈등이 발생하기 쉬우니 주의해야 합니다. 돼지띠는 대체로 활발하고 열정적인 성향이 강하고 뱀띠는 지혜롭고 민첩한 성향이 있어 서로의 방식이 부딪히기 쉽습니다. 이들 띠와의 관계에서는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깊은 관계보다는 업무적인 관계나 가벼운 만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함께 하거나 감정적인 교류를 깊게 하는 것은 잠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년 뱀띠에게 행운의 색상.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년 뱀띠 여러분에게 행운을 가져다줄 색상은 바로 검은색, 푸른색 계열, 그리고 붉은색, 자주색 계열입니다. 검은색, 푸른색 계열 오행 계사년의 계는 물의 기운이며 검은색과 푸른색은 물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이 색상은 여러분의 타고난 지혜와 유연함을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물은 지혜, 적응력, 평화를 의미하므로 이 색상들은 여러분에게 마음의 평화와 균형을 가져다주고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중요한 발표나 도전적인 일을 앞두고 있을 때 이 색상들을 활용해 보세요. 붉은색 자주색 계열 오행 계사년에 사는 불의 기운이며 붉은색과 자주색은 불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이 색상은 여러분의 타고난 예리한 통찰력과 결단력을 더욱 강화해 줄 것입니다. 불은 결단, 명예, 추진력을 의미하므로 이 색상들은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목표 달성을 위한 추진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도전적인 일을 앞두고 있을 때 이 색상들을 활용해 보세요. 옷이나 액세서리, 소품 등으로 활용하여 행운의 기운을 여러분의 삶으로 끌어들이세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년 뱀띠에게 길일 윤달 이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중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년 뱀띠 여러분에게 특히 길한 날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날들을 잘 활용하여 중요한 일들을 계획하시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팔월 이십삼일 음력 칠월 일일 갑자일 재물운과 명예운이 함께 상승하고 과감한 도전에 좋은 날입니다. 갑목은 계수인 여러분에게 상관이 되어 지혜와 통찰력을 가져다주고 자수는 오행상 물의 기운을 강화하여 여러분의 지혜와 추진력을 강화해줍니다. 특히 이날은 중요한 프로젝트 시작이나 결정을 내리기에 아주 좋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음력 칠월 칠일 경오일 안정적인 재물운과 결실을 거두기에 좋은 날입니다. 경금은 계수인 여러분에게 인성이 되어 창의적인 재능을 드러내고 활동을 왕성하게 만듭니다. 오화는 오행상 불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불 기운을 강화하여 지혜를 북돋아줍니다. 특히 이날은 재정적인 안정과 결실에 집중하기에 좋은 날이니 중요한 계약이나 투자를 결정하기에 매우 유리합니다. 구월 일일 음력 칠월 십일 계유일 안정적인 재물운과 뛰어난 표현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계수는 계수인 여러분에게 비견견이 되어 유동적인 재물운을 가져다주고 유금은 오행상 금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내면의 힘을 강화하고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날은 중요한 계약이나 발표 혹은 대인관계에 좋습니다. 사랑하는 천구백오십삼 년 뱀띠 여러분, 이 여름의 끝자락에서 맞이하는 팔월이 여러분의 삶의 지혜와 평화를 가져다주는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굳건한 신의와 책임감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빛과 같습니다.
대운신녀가 전해드린 조언들이 그 빛을 더욱 밝히는 작은 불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지혜롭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여러분의 모든 여정을 응원하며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향한 여정에 대운신녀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삶은 마치 흔들리지 않는 별처럼 견고하고 아름답습니다. 수많은 세월 속에서 여러분이 쌓아올린 신의와 덕망은 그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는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 팔월 우주의 기운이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빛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미 존재하는 굳건함과 지혜를 믿으세요. 저 대운신녀가 우주의 맑은 기운을 모아 여러분의 길을 밝히고 큰 행운이 항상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큰 대운을 열어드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대운신녀 채널이 여러분 곁에서 든든한 빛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혹시 마음속에 품고 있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제가 대운의 기운을 듬뿍 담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여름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대운신녀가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